김용빈, Lover로 트로트 시장을 뒤흔들다. 브랜드 가치 급상승, 팬덤 열기 고조, 가슴을 울리는 목소리와 감성적인 표현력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은 트로트 가수 김용빈이 다시 한번 화제의 중심에 섰다. 그의 신곡 Lover는 발표와 동시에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키며 음원 차트에서 빠르게 상승했고, 그 인기는 브랜드 가치의 가파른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다. 단순한 유행을 넘어 김용빈의 음악은 이제 하나의 별표 별표 현상, phenomenon, 별표 별표 이 되어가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칠 주차 가수 브랜드 가치 순위에서 십육 위를 기록한 그는 단 일주일 만에 사 계단을 뛰어오르며 눈에 띄는 성장세를 보였다. 특히 구십 점 육육이 점이라는 놀라운 수치를 기록하며 단기간에 이십구 점 일이구 점을 추가하는 기염을 토했다. 이는 트로트 장르에서는 좀처럼 보기 힘든 급상승세로 김용빈이 단순한 트로트 스타를 넘어 대중적 영향력을 가진 아티스트로 자리잡고 있음을 방증하는 결과다. 무서운 상승세의 중심에는 열정적인 팬덤의 힘이 있다. 김용빈의 팬들은 그에 대한 뉴스를 칠십칠 점 삼육삼 회 조회하며 그의 행보를 실시간으로 주목하고 있으며, 관련 기사들은 구백오십사 회 공유되며 온라인에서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 또한 이백칠 개의 댓글과 마흔한 개의 좋아요가 달리며 그의 인기를 더욱 부채질하고 있다. 그러나 단순한 숫자로만 그의 인기를 설명할 수 없다. 팬들의 진심 어린 애정과 헌신이 눈에 띄는 부분은 바로 그가 만든 콘텐츠에 대한 자발적인 기부 문화다. 불과 두 달 만에 팬들이 관련 기사에 기부한 금액만 이십삼 점 영영영 원에 달하며, 이는 그를 향한 응원과 지지가 단순한 호감이 아니라 별표 별표 강력한 충성도, 로열티, 별표 별표로 이어지고 있음을 보여준다. 김용빈이 만들어낸 Lover 열풍은 음악을 넘어 트로트 업계 전반의 흐름까지 바꿔놓고 있다. 그의 브랜드 가치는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으며 팬들의 관심은 점점 더 뜨거워지고 있다. 이 기세라면 그의 다음 행보가 무엇이든 또 하나의 역대급 성공 신화가 될 것은 자명해 보인다. 김용빈의 신곡 Lover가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내며 트로트 시장을 넘어 음악계 전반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다. 발표와 동시에 서클 차트, 서클 차트 오십육 위에 오르며 눈길을 끈 이 곡은 삼 점 일오영 점을 기록하며 차트 백오십육 위에 안착했다. 단순한 인기 상승을 넘어 다운로드 부문에서 일 점 이사영 점, 비지엠 부문에서 일 점 구일영 점을 차지하며 전반적인 음악 소비 지표에서 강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 이는 김용빈의 음악이 단순한 트로트 팬층을 넘어 다양한 세대와 음악 애호가들에게 깊이 스며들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 곡은 원곡자인 한승기의 명곡을 리메이크한 작품으로 김용빈 특유의 감미로운 음색과 섬세한 감정 표현이 더해져 원곡과는 차별화된 매력을 선사한다. 무엇보다도 단순한 리메이크를 넘어 트로트 특유의 서정성을 발라드적 요소와 절묘하게 결합하여 완전히 새로운 스타일의 트로트곡을 탄생시켰다.
원곡이 지닌 애절한 감성을 더욱 극대화하면서도 김용빈의 개성이 오롯이 녹아든 편곡과 감성 해석이 더해져 듣는 이들에게 한층 더 깊은 여운을 남기고 있다. 특히 감정을 섬세하게 쌓아 올리는 그의 보컬 스타일은 Lover에서 더욱 빛을 발한다. 곡의 도입부에서는 속삭이듯 부드럽게 시작해 점차 감정을 고조시키며 후반부에서는 절정의 폭발력을 보여준다. 이는 김용빈의 탁월한 표현력과 곡 해석 능력이 만들어낸 결과로 그가 단순히 트로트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 진정한 음악적 스토리텔러임을 입증한다. 이처럼 Lover는 단순한 리메이크곡이 아닌 김용빈의 새로운 음악적 정체성을 담아낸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다. 그의 감미로운 보이스와 애절한 감성이 녹아든 이 곡은 트로트와 발라드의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음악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는 동시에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다. 김용빈의 저력은 음악 차트뿐만 아니라 별표 별표 슈퍼스타 파워랭킹, 슈퍼스타 파워랭킹, 별표 별표에서도 빛을 발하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칠 주차 기준 그는 총 칠십칠 점 사영영 점을 획득하며 전체 육십팔 위를 기록, 대중적 인지도를 더욱 확장시키는 데 성공했다. 특히 치열한 경쟁이 펼쳐진 미스터트롯 삼 부문에서는 칠십칠 점 사영영 표를 획득하며 당당히 사 위에 오르는 저력을 과시했다. 이는 단순한 화제성을 넘어 김용빈이 트로트 시장에서 확고한 입지를 구축하고 있음을 명확히 보여주는 지표다. 무엇보다도 이번 성과는 팬덤의 강력한 결집력과 충성도가 만들어낸 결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공개된 데이터에 따르면 무려 백오십일 명의 팬이 각각 오백십삼 회씩 투표에 참여했으며, 이는 김용빈을 향한 지지가 단순한 관심을 넘어 뜨거운 애정과 헌신적인 응원으로 이어지고 있음을 여실히 드러낸다. 단순히 음악을 듣고 소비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직접 투표에 참여하며 그의 성공을 함께 만들어가는 팬덤의 적극성은 김용빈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팬들의 진정한 스타로 자리매김했음을 의미한다. 이러한 기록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다. 이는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이제 하나의 브랜드로 자리 잡고 있음을 상징하며 그의 음악과 무대가 대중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고 있음을 증명한다. 미스터트롯 삼에서 보여준 그의 폭발적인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이 강한 인상을 남기면서 투표 결과 또한 이를 반영하듯 팬덤의 압도적인 결속력과 함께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다. 김용빈은 지금 단순히 인기 가수를 넘어 대중이 직접 선택하고 지지하는 스타로 성장하고 있다. 이러한 상승세가 지속된다면 향후 그의 음악적 행보와 무대는 더욱 큰 주목을 받을 것이며 그의 존재감은 트로트계를 넘어 한국 음악 시장 전체에 더욱 강하게 자리 잡을 것으로 기대된다.
김용빈의 인기는 단순히 음악 차트에서만 빛을 발하는 것이 아니다. 그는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대중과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팬들과의 유대감을 깊이 쌓아가고 있다. 트로트 가수로서 뛰어난 실력을 갖춘 것은 물론 친근하고 유머러스한 매력까지 겸비한 그이기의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특유의 존재감을 드러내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특히 김용빈은 미스터트롯 삼에서 보여준 독보적인 가창력과 강렬한 무대 장악력으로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프로그램을 통해 그의 탄탄한 실력과 감성 표현력이 재조명되면서 방송이 끝난 후에도 김용빈을 향한 관심은 식을 줄 모르고 있다. 이러한 인기에 힘입어 그는 다양한 예능과 음악 방송의 섭외 일 순위로 떠오르며 점점 더 많은 프로그램에서 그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되었다. 뿐만 아니라 김용빈은 단순히 방송 출연에 그치지 않고 팬들과의 직접적인 소통에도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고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며 일상을 공유하는 등 친근한 소통 방식으로 팬들에게 한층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다. 이러한 노력이 쌓이며 그의 팬덤은 더욱 단단해지고 있으며 이는 다시 그의 음악적 활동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무대 위에서 감동을 선사하고 무대 밖에서는 유쾌한 매력으로 대중과 소통하는 김용빈. 그의 다채로운 행보가 앞으로 또 어떤 새로운 매력을 보여줄지 팬들과 대중의 기대가 날로 커지고 있다. Lover의 성공 이후 김용빈의 행보에 대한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 뜨겁다. 트로트와 발라드를 넘나드는 감성적인 보컬로 대중을 사로잡은 그는 이번 열기를 이어가기 위해 더욱 다채롭고 도전적인 음악 활동을 준비 중이다. 단순히 기존 스타일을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장르적 시도와 감각적인 편곡을 통해 김용빈만의 색깔을 더욱 확고히 다질 예정이다. 특히 그는 팬들과 더욱 가까이 호흡할 수 있는 무대를 만들기 위해 전국 투어 콘서트를 계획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미스터트롯 삼에서 보여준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과 섬세한 감성 표현력을 생생하게 경험할 수 있는 라이브 공연은 김용빈의 음악 세계를 온전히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순간이 될 것으로 보인다. 신곡 발표 역시 계획되고 있어 그의 음악이 앞으로 어떤 새로운 감성과 매력을 담아낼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김용빈의 행보가 기대되는 이유는 단순한 인기 상승 때문만이 아니다. 그는 언제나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멈추지 않는 아티스트이며 한 곡 한 곡에 진심을 담아 부르는 가수다. 그렇기에 그의 다음 발걸음은 단순한 활동이 아닌 트로트 시장을 더욱 넓히고 대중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하는 여정이 될 것이다. 트로트계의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가는 김용빈. 그의 음악적 도전은 이제 시작일 뿐이며 그가 펼쳐갈 무대는 앞으로 더욱 눈부실 것이다.